메디브. 그 상대는 스랄.
밥통대기 있어. 초반에 끝장을 내야 돼.
해머를 위하여.
오케이, 기소로봇.
게임을 시작하세.
벌목기 2장. 거미만 가져가고 1코짜리 뽑아야 돼. 아, 화염포 나쁘진 않다. 동전 기소, 그 다음에 다음 턴에 거미전차 바로 내도 되고, 하수인 나오면 화염포 해도 되고.
준비 완료.
기계술사 같은데? 데모 있으면 뭐 죽는 거고, 데모 한 장 빼는 거고, 없으면 거미전차 내는 거고.
칼을 다오.
뭐야 이거. 칼을 다오한테 죽겠네. 아, 그럼 안녕이지. 안녕. 그러면 안 죽겠다. 안녕 로봇이 사기야. 어차피 술사가 이거 치려면 돼지무기 가지고는 안 되고 번개화살이나 뭐가 있어야 돼. 그러면 나 다음 3턴에 기계 죽여야 되는데. 화염포를 쓸까? 기소로봇 또 있네? 이거 기소로봇 2개면 얘네 11이라 2마리 거미전차 2마리 내거든요? 근데 화염포 써서 얘를 죽이는 게 나을까? 아니면 2마리 내는 게 나을까? 이거 잘못하면은 요거 안 죽이고 요거 죽이면 완전 좀 똥망인데.
흥미롭군.
뽀록, 진지한 플레이야. 뽀록을 노려서는 안 돼. 이거 한번 잡고 이거 죽일까? 기소로봇 다 썼는데 하수인 정리하면서.
있어서는 안 되네.
어차피 기가 이제 없기 때문에 괜히 또 뻥튀기 되면 좀 그러니까. 뭐지? 기술인가? 아, 오야. 완전 부담된다, 공제작자. 이거 4의 피해거든? 일단은 한 놈을 죽이고 화염포 한 다음에 화작으로 죽이고 이렇게 하면 정리가 된다. 기법이 초반은 정말 세긴 세다. 하긴 기술도 초반은 세거든. 기계류는. 여기서 피를 좀 많이 빼놔야 돼. 6호까지 한 15까지 15 이하로 빼놔야지. 후반이 너무 약해서 범폭이라도 나오는 날에는 고통스러울 듯. 불안정한 가던문. 나와라 전설! 도발! 오, 이거 나쁘지 않은데요? 근데 이거 지금 이거 내면 저 녀석이 이 녀석한테 부딪힌단 말이야? 그러니까 별로고, 벌목기 형님을 쳐주시면 거미전차 하나 죽으면서 뭐가 나와. 그걸 처리하면 하수인 정리할 수도 있는데 나는 기계법사기 때문에 그냥 명치를 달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명치를 달리는 게, 거울상 걸었기 때문에 뭔가 센 걸 낼 거예요. 피니시가 없기 때문에.
노스랜드로,
감사요.
노스랜드로.
좋아요. 그러면 이겼다. 뭐 아무거나 죽여도. 뭐야, 아, 완전 뽀록. 벌목기에서 기계 나왔어. 말도 안 돼. 어? 끝났네요.
반드시 승리하리라.
와우, 강하다. 강하구만. 이렇게 핸드발을 잘 받으면 진짜 센 것 같아, 기계법사.